조국을 통해서 좌파들의 민낯이 드러나고 조국을 통해서 이 정권이 망하게 될 것이다. 지금 그 길로 가고 있다. 2018년도 12월 뉴스콕에서 제가 이렇게 말한 바가 있습니다. 문정권이 무너진다. 내가 그렇게 말한 배경은 그 당시에 김태우, 신재민 딥스로트 사건이 있었습니다. 정권이 무너지는 징조는 제일 먼저 딥스로트 사건이 터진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 여론이 돌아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언론이 돌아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공직사회가 돌아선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찰이 돌아선다고 했습니다. 그런 순으로 역대 정권이 무너져 왔습니다. 채 1년이 지나지 않아 문정권의 기반은 지금 조국 사태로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최근 지지율이 40% 수준으로 대선 득표율 이하로 떨어지면서 데드크로스라고 하죠. 이제는 레임덕으로 가는 그런 데드크로스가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직무 긍정률은 30대가 55%, 호남 70%를 제외하고는 모든 세대, 모든 지역이 평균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여론조사가 지금 호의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를 보인 것은 이제 도도한 민심의 흐름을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역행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만큼 무너지는 속도가 빠르다는 겁니다. 그 사이에 우리 국민들은 좌파 정권이 들어오면 공정과 형평이라는 그것만은 지켜줄 것이다. 그렇게 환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조국 사태에서 공정과 형평이 현저히 무너지고 이거는 좌파를 지지하든 우파를 지지하든 간에 이건 아니다. 이런 여론이 국민들 사이에 지배적으로 돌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언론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KBS, MBC, 한겨레 평기자들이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공직사회가 가장 빨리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눕는 풀입니다. 공직사회는 바람이 불기 전에 먼저 눕고 또 바람이 그치기 전에 먼저 일어납니다. 극렬한 여론조작이 드루킹 이상으로 지금 자행되고 있어도 여론조사 결과가 문정권에게 호의적이지 않다. 그것은 조국 사태가 결정적인 방향타가 된 것입니다. 지난번 만약 조국을 임명하게 되면 문정권은 망한다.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다. 내가 그것을 천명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문정권은 그 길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가 체제전쟁을 몇 번 겪었습니다. 특히 가장 최근에는 87년 민주화 항쟁 당시에 직선제 투쟁과 노동자 대투쟁으로 민주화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제 다가올 2020년 체제 내년 총선에서는 좌파 촛불 독재 정권과 우파 공정 정의로운 세력과 전쟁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총선과 대선을 거치면서 좌파 우파 중 누가 진짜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한 체제전쟁이 다시 일어날 것으로 저는 봅니다. 국민 여러분, 공정과 정의와 형평을 외치던 문재인 정권, 그 공정, 정의, 형평을 이루었습니까? 나는 조국 사태가 일어날 때 그렇게 예측을 한 바가 있습니다. 조국을 통해서 좌파들의 민낯이 드러나고 조국을 통해서 이 정권이 망하게 될 것이다. 지금 그 길로 가고 있다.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립니다. 10월 3일 광화문에서 우리 100만이 모여서 문재인 아웃을 외쳐야 할 때가 아닌가, 나는 그런 생각을 다시 갖게 됩니다.